아, 귀엽네요. 였습니다. <laughs> 아유, 아주 신나시겠어요. 손녀들 셋이 딱, 아, 또 이렇게 이 그루브라 그러죠. 악기팀하고 맞춰서 딱 멈추고 크게 하는 것도 아주 잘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다. 네. <laughs> 네. 우리 엘로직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여러분들 계속 기도해 주시지만 이렇게 한번 볼 때마다 더 자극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크고 있구나. 아, 최미란 권사님 손녀들이구나. <laughs> 네, 정말 이렇게 기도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많이 수고했는데 서로 격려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오늘 성찬을 준비하신 장로님들 정말 아침 일찍부터 수고 많으셨고, 또 방송실에서 어, 추운데 차량으로 또 봉사로 아, 각지 각처에서 아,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략하게 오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음, 초대교회가 어떻게 사람을 세우고 또 직분을 줄 때 어떤 모양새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직분을 줬는지 그것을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의도가 있습니다. <laughs> 아, 한 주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뜻에서 본문 말씀을 기도하다가 준비했습니다. 본문의 사도행전 우리가 육 장을 읽었는데요. 이 본문의 사도행전 시기는 정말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정말 말씀 한마디에 삼천 명이 회심할 정도로 정말 교회가 복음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아, 성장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있어요. 문제입니다. 성장하게 되니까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아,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이 너무 많고 어, 사도들의 입장에서는 그래요. 사역이 갑자기 많아진 거예요. 어, 그 최소의 인원으로 사람들이 막 교회 안에 밀려 들어오니까 갑자기 돌봐야 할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사도들만으로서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수준에 온 거지요. 포화 상태가 된 거예요. 뭔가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꼭 그걸 기억하셔야 될 게, 지금 이것이 사역이 많아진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겉보기에는 눈으로 드러난 현상은 폭발적인 성장 좋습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문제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세우는구나, 그렇게 문제를 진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항상 그래요. 교회는 사역자가 말씀에 소홀해질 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문제는 사역자가 말씀에 소홀해진 것이 문제예요. 교회는 크고 작은 문제가 당연히 발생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그게 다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말씀의 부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말씀에 소홀해질 때, 그때 예전 같았으면 그냥 지나칠 문제들, 은혜로 덮을 문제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것이죠. 본문에서도 생각지도 못한 구제 문제가 발생했어요. 말씀으로 꽉 누르고 말씀으로 잡았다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크고 작은 문제가 발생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심장과도 같은 말씀, 이 말씀이 소홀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본질은, 오늘 이 본문의 문제의 핵심 본질은 문제가 생겼다, 사람을 뽑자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들이 일이 많아서 말씀 사역에 소홀했다. 그래서 격가지 문제들이 생긴 것이다. 그래서 진단을 잘 내렸어요. 사역자들이 온전히 말씀에 집중하도록, 그래서 사람을 세운 것입니다. 사람을 일곱 명을 세워서 집사 직분을 줘서 교회를 이렇게 해결하게 한 이유, 그 이유가 뭐냐면 문제가 생겨서가 아니에요. 일이 많아서가 아니에요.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게 하려고. 이게 교회는 정말 중요해요. 교회는 말씀이 무너지고 예배가 무너지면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막 뻥뻥 터지고 그것이 문제의 소지가 됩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건 말씀으로 꽉 잡혀 있으면 아무리 큰 문제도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게 교회의 아주 재밌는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일곱 집사 직분을 주게 되고요. 그런데 이 직분을 세울 때 자격과 원칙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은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제가 늘 여러분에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번 총회 사람을 세우는 이 일을 가볍게 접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생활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총회예요. 사람을 세우는 일은 절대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총회는 기도로 준비해야 되는 것이고요. 성경이 제시한 원칙에 따라서 사람을 세워야 안정적이 되는 것입니다. 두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 한 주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초대교회는 사람을 세울 때 투표라는 방식으로 사람을 뽑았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너희 가운데 지혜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뽑아라. 이 선출이라는 단어가 쓰였죠. 오 절에도 이 단어가 쓰여요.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 니골라를 선출했다. 이게 이제 투표 방식으로 선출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지만 공정한 투표 방식으로 일곱 집사를 세워서 아, 행정적인 일, 구제일, 기타 여러 가지 업무를 아, 대신하게 했습니다. 이거를 우리도 본받아야 돼요. 아, 뭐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 당연한데 잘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총회 방식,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들은 지금 진지해요. 중요한 일을 논의하고 있어요. 투표라는 방식을 진지하게 회의를 통해서 결정했고 그 방식으로 지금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진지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도 총회는 우리에게도 총회와 똑같은 총회지만 진지한 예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처럼 해서는 안 돼요. 투표 방식을 본받자는 것은 다음처럼 하셔는 안 돼요. 가벼운 식사 자리에서 이번엔 누가 했으면 좋겠어. 이번엔 누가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진지한 예식이었다고 말씀드렸죠. 가벼운 식사 자리에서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하고요. 다 모이지 않고 전화로 이번에 자기가 총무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중요한 만큼 모두가 기도로 준비하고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공정한 방식으로 일곱 집사를 선택했습니다. 단순하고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지만 이거를 지키는 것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각 기관이 총회를 하실 텐데 투표 방식으로 하십시오. 진지하게 의논하시고 가벼운 식사 자리가 아니길 원합니다. 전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모이게 하고, 안 올, 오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 모여서 진지한 방식으로 기도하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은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행하는 방식도 사뭇 진지해야 하고요. 어, 모든 회원이 기도로 준비해야 돼요. 제가 이 주 전부터 금요 심야부터 벌써 전교회가 함께 총회를 기도로 준비하자 해서 말씀도 증거하고 기도의 시간에 부르짖었던 이유가 누구 하나 빠지, 빠지지 않고 사람을 세우는 교회의 중요한 일을 중요한 일로 여기고 그 중요한 일을 진지하게 기도로 모두가 준비해서 사람을 세울 때, 그러면 세워지는 사람도 마음가짐이 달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한 후에 세우면 세워진 사람도 정말 자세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번 총회는 절차에 합당한 준비된 방식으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사람을 세우는가, 직분을 줄 때 어떻게 했는가, 자격 조건을 살폈습니다. 어떠한 자격 조건인지 보세요. 부자인가, 성격이 좋은가, 교회를 얼마나 다녔는가, 이런 조건은 하나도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 어디를 눈 씻고 찾아봐도 없지요. 물론 이런 조건을 다 제쳐놓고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자격 조건 세 가지만 성경에 기록됐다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삼 절에 보면 세 가지가 있죠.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 칭찬받는 사람. 이 딱 세 가지 조건을 우선적으로 내걸었어요. 아마 부담스러운 기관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인원수가 적은 기관은 이런 자격 조건의 사람을 뽑으려고 해도 뽑을 사람이 없고 맨날 하던 사람만 하게 되는 그런 구조일 겁니다. 또 이 사람 수가 충분한 기관일지라도 사실 성령 충만, 지혜 충만, 칭찬받는 이건 자격 조건이 높아요. 그래서 아, 이런 자격 조건에 부합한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 말씀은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이 당시에도 가장 우선적인 성령 충만과 지혜 충만과 칭찬받는 사람, 이 세 가지 자격 조건을 내걸었지만 당시에도 이 조건을 완벽히 갖춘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능성을 본 거예요. 가능성이 포함된 자격 조건입니다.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오늘 설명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먼저 성령 충만. 당연하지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말씀과 기도가 생활화된 사람이에요. 이렇게 직분자들은 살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교회 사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 사역은 영적인 사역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내려받아서 그것을 실천하는 어려운 과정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하더라도 그것을 공감대가 형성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뜻이 다르지요. 일할 때 보면 일하는 방식이 다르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설득하고 참아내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적용하는 것, 이거는 진짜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 영적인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직분의 위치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요? 교회 일은 영적인 사역이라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지혜 충만입니다. 이거는 지혜롭게 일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사역, 그러니까 교회를 알아야겠죠. 교회의 직분인데 교회를 몰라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단순한 원리가 정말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교회론, 분명히 교회론이 있어요. 그 교회론에 대한 성경 말씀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우리 직분자들은 교회론을 이 책으로 배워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교회론을 배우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그래서 자기 신학으로 자기 직분을 행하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면 자기 신앙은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부딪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직자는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론을 배워야 돼요. 교회를 파악해야 돼요. 그래야지 사역이 어떤 사역인지 의미를 파악할 수 있고요. 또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뭐냐면 직분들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직분에 대한 업무 파악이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장과 부회장, 총무는 그 밑에 회계와 서기 직분을 거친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업무 파악이 돼야, 돼야 그 업무에 대해서 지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회장과 부회장, 총무는 밑에 모든 직분을 다 두루 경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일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내가 힘들었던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내 속에 하나하나 경험되어 있지 않으면 부딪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회장과 부회장은 이 공동체와 인원들, 이것들을 파악한 사람이 세워지는 게 마땅합니다. 거꾸로 공동체도 파악 안 되고 기관 회원들도 사람도 파악이 안 됐는데 중직에 세워지면 정말 힘듭니다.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모르겠지만 정말 힘들어요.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잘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 혼자 그 일을 다 물어봐서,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고 또 절망하게 되는 거죠. 왜 굳이 이 힘든 방법을 찾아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잖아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거예요. 한 단계 단계 회계 맡은 사람은 서기 가고, 서기 맡은 사람은 총무 가고, 총무, 부회장, 부회장, 회계. 그러면 나중에 회계 자리에 섰을 때 모든 업무가 다 파악이 돼요. 기관이 다 파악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회장과 총무, 서기, 회계 다 그 직분의 순서와 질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무시하고 마구잡이로 무슨 뽑기 하듯이 자기가 해, 이번엔 자기가 해, 이렇게 하다가는 무슨 랜덤 돌리듯이 사람을 세우다 보면 말썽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관의 대부분의 팔십 퍼센트의 말썽, 일하다가 생기는 그 미숙함은 이런 과정 때문에 다 발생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 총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 사람을 세우는 중요한 일을 진지하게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모임을 가지십시오. 월례회를 하든 모여서 꼭 하나님 앞에 기도 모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래서 누구든지 직분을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그거를 입으로 내뱉는 기도, 이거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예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이번 총회가 성총회가 되도록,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직분자들이 세워지도록 기도로 잘 준비하고 절차에 맞게 투표의 방식으로 사람을 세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또 섬길 수 있는 기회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가 이번 총회는 기도로 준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늘 하나님이 힘과 능력을 주시기에 하나님, 우리 모든 직분에서 기쁘고 감사함으로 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상처받거나 실망하거나 또 낙심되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되어지는 진행되는 일들이 주 안에서 은혜로 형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귀한 그릇들, 직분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 상급으로 더해 주셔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회기 세워질 모든 직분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